맛! 너 지금 구십구 퍼센트 여자 목소리만 하면 백 퍼센트 왜 안 해? 야, 너무 완벽하면은 틈이 없잖아, 틈이. 자궁살이 보두박근이지 뭐. 개 잡소리하고 성희롱 씨발 새끼 저거. 오늘은 도화살 메이크업으로서 남자들을 다 꼬셔서 조져버리겠다는 메이크업이죠. 네? 아, 이거 확대해달라고. 이거 확대 어떻게 해? 야, 확대 못하겠다. <laughs> 미안해. 어깨 캡틴 아메리카세요? 어깨빵 한번 존나 맞을래요? 분해 죽겠어. 저 개새 캡틴 아메리카 개빡치게 해야 돼? 우리 칠공주의 술버릇을, 예원 언니 술버릇은 처음에 우리끼리 랑 있을 때는 이러다가 모르는 애가 딱 오면 너 뭐야? 이런 식으로 변해버려. 그리고 선미 언니는 계속 웃으면서 예빈이를 찬양해. 안나는 싸우자로 변해. 나랑 안나랑 둘이 취해 있지? <laughs> 그러면 둘이 존나 싸워. 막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들이 막 그렇게 싸우고, 안나는 좀 술 취하면 장난을 못 받아들여. 지가 치는 건 장난인데 우리가 하는 거는 장난으로 못 받아들여. 예빈이는 술 먹으면 우선 혀가 짧아져. 하이톤의 목소리가 더 하이톤이 되면서 센 척이 뒤집어져요. 걔가 유일하게 나랑 안나한테 개길 때예요. 야! 덤벼! 이지랄. 나랑 안나한테. 너네 둘 한 번에 덤벼! 이지랄. 그러면 아이씨 이러면 나 존나 세졌다 이지랄. 채림이는 걔, 걔도 그냥 계속 웃어 <laughs> 이러면서 그, 그 있지, 채림이 이상한 웃음 <laughs> 이러고 웃는 거, 그 계속 그러고 웃어 <laughs> 이러고 계속 웃어. 그러다가 안해, 아 싫어 막 이래. 채림이는 웃었다가 다 너네 다 나가 이러면 나랑 안나는 이러고 있다가 네가 나가 여기 우리 집에 좀 이런 이런 식. 서진이는 살짝 무서워요. 난 걔가 제일 무서워. <laughs> 어제 뜬금없이 나랑 채림이가 나 사랑해. 외로움을 많이 표현해. 술 먹으면 좀 자기 술 안 먹을 때는 거의 진심을 그렇게 표현하진 않는데 술 취하면은 좀 <clears throat> 귀여워져. <laughs> 이러고 이러고.